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씨입니다.
투수 이승엽 선수 조심해야 돼요. 일어서도 곧잘 홈런을 치는 선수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음, 저런 스윙이 나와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공끝이 좋아요. 저런 공은 타자가 치기 힘들죠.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이 선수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전 안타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쳐야 되는 거거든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 아, 세이프됩니다. 연습생 신화 장종훈 선수가 타석으로 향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저
쳤습니다. 일 루 쪽으로 흐릅니다. 아웃됩니다. 타석의 박성민 선수입니다.
안정된 수비, 계급.
쳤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삼 루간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 아까운 수비죠. 대단해요.
중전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배팅 타이밍 정말 잘 맞춰요.
아, 안타깝습니다. 도루 실패하네요.
아, 여기서 무모한 도루는 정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배트 컨트롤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대단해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도 잘 쳤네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바깥쪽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이야, 수비는 어떻게 하는 건지 오늘 이 선수 제대로 보여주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때 감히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어차피 네 타자 중 한 타자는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도 잘 쳤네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 아웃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이야, 수비는 어떻게 하는 건지 오늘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람보르기니 박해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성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수비의 교과서네요. 이 선수 대단한데요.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 아까운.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쳤습니다. 중견수 쪽인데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아웃됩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이번 타석도 이 타자 기대되는데요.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타구가 멀리 갑니다. 외야로 날아갑니다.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됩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잡아냅니다.
아, 저런 수비를 하는군요. 대단한데요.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야, 정말 잘 맞히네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주자 베이스를 완벽하게 훔쳤습니다. 도루 성공!
주자, 투수 타이밍을 제대로 읽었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전 안타입니다.
타자가 무브먼트가 심한 공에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좋아요. 아주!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주자 베이스를 완벽하게 훔쳤습니다. 도루 성공.
이 선수 순간적으로 투수 견제 타이밍을 뺏었어요.
좌익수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정말 잘 치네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중전 안타입니다.
이 선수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타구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아, 세이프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스윙이 시원하네요, 이 선수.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오늘 이 타자 투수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이 선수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완벽한 타이밍에 도루입니다. 도루 성공.
이 선수 순간적으로 투수 견제 타이밍을 뺏었어요.
안타, 안타입니다.
저 선수의 저 투지, 다른 선수들도 배워야 돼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타자가 무브먼트가 심한 공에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주자 도루를 실패합니다.
아, 여기서 무모한 도루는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아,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수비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타구가 멀리 갑니다. 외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수비의 교과서네요. 이 선수 대단한데요.
좌익수 잡아냅니다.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대단해요, 이 선수.
세이프됐습니다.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공이 높게 떴습니다. 삼 루수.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